2020 도쿄올림픽에서 중국 배드민턴 선수가 한국 선수들과 경기 중 욕설을 한 것과 관련해 대한배드민턴협회가 대응에 나섰습니다. 대한배드민턴협회는 3일 세계배드민턴연맹에 공식 항의 절차를 진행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논란은 여자 복식 중국의 천칭천 자이판조가 지난달 27일 한국의 김소영 공희용조와 조별리그 D조 3차전에서 맞붙었을 때 발생했습니다. 천칭천은 경기 중 워차오라고 반복적으로 외쳤습니다. 그런데 이 말은 영어의 F로 시작하는 욕설에 해당하는 말입니다. 이는 미국에선 총에 맞을 수도 있는 강한 욕설입니다. 때문에 이를 알아듣는 홍콩과 대만 등 중국어권 배드민턴 팬들의 거센 비판을 받았습니다. 도쿄올림픽이 무관중으로 진행되고 있어 천칭천의 목소리는 중계를 보는 시청자들에게도 또렷이 들렸습니다. 미국 뉴스위크도 천칭천이 경기 중 비속어를 자주 내뱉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매체는 천칭천이 1게임에서 김소영 공희용조에게 지자 욕설을 했고 2게임 도중에도 팽팽한 접전 상황은 물론 득점했을 때도 해당 단어를 외쳤다고 설명했습니다. 논란이 일자 천칭천은 나의 나쁜 발음이 모두의 오해를 받으리라고는 생각지 못했다며 발음 문제였다고 해명했습니다. 국제올림픽위원회는 경기 중 욕설 행위에 대한 규정을 따로 두지 않았지만 BWF는 경기 중 심판이나 관중에게 또렷이 들릴 정도로 크게 모독적인 말을 하면 안 된다고 규정하고 있습니다. 천칭천 자이판은 나흘 후 4강전에서 김소영 공희용과 다시 만나 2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이 경기에서도 천칭천은 같은 비속어를 사용했다고 팬들은 지적했습니다. 협회도 천칭천의 비신사적인 행동이 지나쳤다며 공식 항의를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그러자 중국 언론들에게로부터 한국 여자 배구 김연경 선수의 과거 발언에 대해 황당한 비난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지난 리우올림픽 당시 김연경 선수가 발언한 식빵이라는 욕설을 지적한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의 유력 매체들은 4일 김 선수의 당시 발언을 겨냥해 한국이 욕설 문제로 자유로울 수 없다며 자숙해야 하는 것은 한국이다라고 여러 차례 보도했습니다. 이 무슨 말 같지 않은 소리일까요? 이 언론들은 지난 2016년 리우올림픽 당시 김연경 선수가 식빵이라는 욕설을 했고 이후 한국 예능방송에도 출연해 식빵 언니로 불린다는 점을 지적한 것입니다. 그러면서 중국 언론들은 욕설 문제로 논란을 일으키려 한다면 한국이 먼저 당시 사건에 대해 입장을 밝혀야 할 것이라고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어 이들은 예의가 있고 없고는 스포츠 정신이 없는 한국 선수들이 먼저 비판받아야 할 일이라고 반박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언급한 김연경의 욕설은 자신의 실책에 대한 독백이 화면에 입모양만 잡힌 반사적인 반응에 불과합니다. 또 상대 선수를 향한 모욕적 언행이 아니라는 점에서 확연히 다른 것입니다.
반면 중국 선수들은 그 욕설 소리가 중계진에서도 들을 수 있을 정도로 큰 소리였고 상대를 향해 내지르는 심한 욕설입니다. 그리고 이를 팬들이 어떻게 받아들이냐도 중요한데 중국, 홍콩, 마카오, 대만 등 이 욕설을 알아듣는 사람들은 모두 불쾌하고 지나쳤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스포츠맨십에도 맞지 않는 상대 선수를 향한 모욕에 가깝기 때문입니다. 반면 한국 김연경의 욕설에 대해서는 국민 모두가 즐거워할 정도로 애교 섞인 수준에 불과하다는 것입니다. 상대를 모욕하는 것은 더더욱 없습니다. 욕설이야 나쁜 것이지만 보는 사람이 과하다, 불쾌하다 정도의 욕설이라면 시정하려는 자세가 필요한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중국 언론들은 한국이 제기한 천 선수에 대해 연맹이 함구하고 있다는 것은 선수 행동에 어떤 위반 사실이 없었다는 것이라며 한국이 논란을 일으키는 것은 지루하고 따분한 행위일 뿐이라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한 발 더 나아가 한국은 중국의 실력을 질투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는 황당한 궤변까지 늘어놓았습니다. 이 무슨 공산주의 풀 뜯어먹는 소리일까요? 자국을 대표하는 대표팀의 행실이 잘못됐다고 같은 민족 사람들이 지적하고 있는데 너도 그랬잖냐며 이치는 따지지 않고 은근슬쩍 물타기하는 태도를 보이고 있는 것입니다. 공산주의 특유의 우기기로 한복과 김치가 자신들 거라며 궤변을 늘어놓는 것과 같은 모양새입니다. 쪽수로 우기기 들어가면 이길 거라는 중국다운 생각을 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논란에도 불구하고 인도네시아, 중국, 한국 순으로 순위가 정해진 여자 복식은 시상대에서 서로 껴안으며 사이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특히 김소영과 공희용은 시상식이 끝나고 은메달, 동메달 선수들이 먼저 퇴장할 때도 중국 선수들과 웃으며 장난을 치기도 하고 어깨를 두들겨주며 축하를 건넸습니다. 한국 선수들은 끝까지 좋은 매너를 보여준 것입니다. 한편 중국 매체의 주목을 받고 있는 김연경은 한국 여자 배구팀을 4강에 올려놓으며 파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유력한 메달 후보로 꼽히던 터키는 4일 한국과의 여자 배구 8강전 경기에서 풀세트 접전 끝에 2대3으로 패한 뒤 너나 할 것 없이 모두의 코트에 주저앉아 굵은 눈물을 펑펑 흘렸습니다. 터키 선수들은 한국 선수들의 탄탄한 전력에 매우 당황한 듯 했습니다. 일부 선수들은 5세트 경기 중에 눈물을 흘리기도 했습니다. 멘탈이 크게 흔들린 터키 선수들은 그렇게 짐을 싸야 했습니다. 한국 대표팀의 에이스 김연경과 터키 페네르바체에서 오랜 기간 한솥밥을 먹었던 터키 대표팀 주장 에다 에르뎀도 감정을 주체하지 못했습니다. 그는 경기 후 터키 매체와 인터뷰에서 지금 내 감정은 어떤 말로도 표현할 수 없다며 응원해주셨던 모든 분께 정말 죄송하다. 엄청난 압박이 우리 팀을 무너뜨렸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한국 대표팀은 준결승에 오를 만한 자격이 된다며 준결승에 오른 것을 진심으로 축하한다고 밝혔습니다. 터키 역시 진정한 스포츠맨십을 보여줬습니다.
한국은 이날 경기 전까지 터키와 9차례 만나 2승 7패로 열세를 보여왔습니다. 지난 6월 20일에도 이탈리아에서 열린 국제배구연맹 발리볼 네이션스리그 터키전에서 세트스코어 1대3으로 완패했습니다. 그러나 한국은 가장 중요한 순간에 정신력 싸움에서 터키를 압도하며 올림픽 준결승 티켓을 거머쥐었습니다. 터키에서 오랜 기간 선수 생활을 한 김연경은 옛팀 동료들을 상대로 28점을 퍼부으며 승리에 선봉에 섰습니다. 스테파노 라바리니 감독은 취재진과 만나 매일매일 꿈꾸는 것 같다며 이 꿈을 깨고 싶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이날 대표팀의 승리엔 라바리니 감독의 전략과 전술이 큰 몫을 차지했습니다. 대표팀 센터 양효진은 라바리니 감독은 올림픽을 준비하면서 상대팀에 따라 맞춤식 전략을 마련했다며 전략에 따라 엄청난 훈련을 했는데 그 과정이 결과로 나온 것 같다고 말했습니다. 이날도 대표팀은 적재적소에 알맞은 전략으로 상대를 흔들었습니다. 승부처였던 5세트 10대10 상황에서 박은진이 연거푸 좋은 서브로 상대 리시브 라인을 흔들며 결정적인 점수를 획득했습니다. 라바리니 감독은 터키 선수들의 신체 조건은 우리 팀보다 좋은 게 사실이라며 이를 이겨내기 위해선 기술로 승부수를 띄워야 한다고 생각했고 좋은 서브를 우리의 첫 번째 목표로 삼았다고 말했습니다. 서브를 누가 넣느냐에 따라 전략은 달라진다는 설명입니다. 한편 이날 경기의 역전 드라마를 본 국제배구연맹도 김연경에 또 한 번 반했습니다. 연맹은 이날 공식 인스타그램에 김연경의 독사진과 함께 우리는 말하고 또 말해왔다. 한국의 김연경은 10억 명 중 한 명 나올까 말까 한 선수라고 적었습니다. 연맹은 조별 예선 4차전에서 한국 일본을 꺾자 김연경을 향해 올림픽에 한 번 더 나오면 안 되냐며 환호하기도 했습니다. 실력면이나 인성면에서 타의 추종을 불허하는 김연경을 두고 중국의 생뚱맞는 공격은 갈 곳을 잃은 모양새입니다. 이상 시온티비였습니다.